자, 이번에는 요거 their은 조금 이따 한번 봐보고 여기 because of에서 of 빼줘야겠죠? 그 다음에 much를 more로 바꿔줘야 돼. 그 다음에 여기 they도 한번 좀 이따 봐보고 another가 아니라 the other. 자, other에다가 the자를 쓸 때는, 이 the자를 붙일 때는 다른 이라는 지칭이 나머지 모두를 가리킬 때. 근데 여기는 대화를 한단 말이야. 대화는 두 사람이서 하는 건데 나, 대화에 들어가 있는 나 빼면 상대방은 상대방, 여기서 다른 사람, 내가 아닌 그 대화하는 상대방이지. 그 사람이 나머지 모두잖아. 어차피 대화에는 두 명밖에 없다고. 나와 상대방. 그런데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니까 그거는 나머지 모두를 가리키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는 the other를 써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they가 지칭하는 대상이 someone이 돼버리는데 여기 things를 지칭한다라고 말하기는 힘들어. 이게 someone이야, someone. 근데 이게 앞쪽에도 또 있는데 이런 표현이 이 작가는 원래 여기가 알맞는 거는 his, 아니 his가 아니라 he or she 이렇게 이렇게 많이 쓰는 걸 보죠. 근데 이렇게 쓰면은 너무 이게 길고 이러다 보니까 they는 중립이야, 중립. 중립이라고 할 수도 있고 중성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래서 his 그걸 단수로 가면은 he or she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냥 이게 너무 좀 그래. 너무 좀 he도 또 앞에 와 있으니까 굉장히 좀 성차별적인 요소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럴 때 그냥 복수 이렇게 중립 it을 쓰는 사람도 있긴 한데 중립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문법 문제로 나오지는 않을 거야, 웬만한 선생님들은. 근데 요런 것도 있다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여기는 than이 있지? 그러니까 당연히 비교급이 필요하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the brain need 동사가 있죠? 동사가 있다는 얘기는 접속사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지. Because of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동사가 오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their도 아까 쌤이 이야기했던 each one, 각각의 사람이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이게 단수잖아. 그러니까 원래 여기는 his or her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냥 중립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복수형을 그냥 써버린 거야. 그래서 왜 여기 단수인데 복수가 들어갔느냐 이렇게 헷갈려 하지 말고 이거는 중립 표현을 주기 위해 복수를 쓴 거다. 그래서 실제로 문법 문제는 거의 안 나와. 이런 경우에는. 이게 너무 헷갈리니까.